여행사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어떤 섬으로 여행을 갔대요. 그런데 섬에 갇혀버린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에서 먹을 것을 구했죠. 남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녔는데 어떤 한 부부는 남편이 눈이 보이질 않아서 남편 대신 아내가 구하러 갔죠. 그리고 사람들이 돌아왔어요. 갈매기를 잡았다고 갈매기 고기 맛있다며 구워 먹재요. 그리고 눈이 먼 남편은 아내를 찾았죠. 하지만 아내는 보이지 않았어요. 사람들이 아내는 죽었대요. 먹을 거를 찾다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일단 살아야 되니까 갈매기 고기 먹으라고. 그렇게 사람들은 무사히 구출되었어요. 눈이 먼 남편은 옛 추억도 회상할 겸 갈매기 고깃집에 들어갔어요. 갈매기 고기를 먹은 후 남편은 자살을 했어요. 전에 섬에서 먹었던 갈매기 고기와는 전혀 다른 맛이었거든요.